어머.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나 다시 들어간다. 어머, 항공뷰다. 항공뷰. 어머, 나 다시 돌아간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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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처. 언니들 캡처. 어머, 언니들. 언니들 빨리, 빨리. 언니들 빨리, 빨리, 빨리. 봤니? 내가 댓글로 남겨줘야 하니? 어머, 언니, 언니, 나 이거 쇼다리 올라간 거야. 어머, 나 당 떨어지면 병원에서 큰일 난다 그랬어. 언니, 나 당 떨어지면 큰일 난대. 선생님이 그랬단 말이야. 아, 나 빨리 찍고 밥 먹어야 돼. 어머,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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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어머, 동생들 빨리, 조카야. 언니, 언니, 빨리, 빨리. 어머, 어머, 나 돌아간다. 나 돌아갈래. 언니, 언니, 언니. 아우, 나는 열심히 했을 뿐이고, 난 열심히 자발랐을 뿐이고. 아우, 빨리, 빨리. 윤석이 오빠 소환해, 빨리. 소환했을 뿐이고. 아우, 사마귀 컴퍼니. 아우, 진짜 보스 대박난다. 아우, 빨리. 아우. 아우, 나 지금 어떡해. 아우, 아우, 빨리, 빨리, 빨리. 아우, 나 진짜, 난 열심히 했을 뿐이고. <laughs> 나 돌아갈래. 나 돌아갈래. 아우, 소환한다. 나 소환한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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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난 소원했을 뿐이고, 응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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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진짜, 어? 소환한다. 정윤석. 시크릿 박스가 와르르르르르르르르. 어? 하이진이, 강빈아들이 소환한다. 응답하라, 정윤석. 응답하라, 정윤석. 마이 똥개. 응답하라. 응답하라, 정윤석. 정윤석이 소환하면 시크릿박스가 와르르르르르르르. 아, 소환한다. 소환, 소환, 소환.
크리스마스에 눈이 내리면 시크릿박스가 와르르르르르 소환한다. 자, 감싸주고 안아주는 센스. 나 들어간다, 나 들어간다. <laughs> 박하사탕, 나 들어간다. 머릿속에 기억을 다듬어봐. <laughs> 머릿속에 기억을 다듬어보라고. 얼른. 아, 나 들어갈래, 나 들어갈래. <laughs> 뭐야, 나 떨어지잖아. 나 당 떨어지면 큰일 난다고. 아우, 어떡해. 나 어떡해. 나 고소공포증 있단 말이야. 엄마! <laughs> 엄마! 아우, 어떡해. 소환! 응답하라, 정윤석. 응답하라! 서울의 봄! 소환한다. <laughs> 사마귀 컴퍼니. 아, 사마귀 킬러. <laughs> 보스 터진대. 엄마! <laughs> 엄마! 공유! 엄마! <laughs> 소환한다, 정윤석. 나의 첫사랑, 소환한다. 엄마! <laughs> 나 당 떨어진다. 엄마! 엄마! 댓글로 남긴다.